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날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섬기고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로 이십사 절 말씀, 새 살을 돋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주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집에 아들이 있는데 한 일곱 살, 여덟 살 됐는데 저녁에 잘 때마다 이게 아버지가 물을 먹으라고 물컵을 하나 줬답니다. 근데 아들이 자면서도 아버지를 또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물 다 먹었습니다. 물 한 컵 더 떠다 주십시오 라고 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버지가 물 많이 먹으면 자다가 화장실 가야 되니까 그만 먹고 자라 그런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들이 한 삼 분 있다가 또 아버지 물 한 컵만 갖다 주십시오 라고 그런다는 거거든요. 아버지가 좀 화가 나가지고 너 내가 말했지? 물 많이 먹으면 자다가 화장실 간다고. 그러니까 빨리 자라. 안 그러면 너 맞는다 라고 그랬다는 거거든요. 또 좀 있다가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 이제 보고 싶은 마음에 아버지 물 한 컵 더 주십시오 라고 그러면 너 이제 내가 매 갖고 찾아간다 라고 그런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때 아들이 그랬답니다. 아버지 매 갖고 오실 때도 물 한 컵만 갖고 오십시오 라고 그랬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들은 누구를 보고 싶은 거예요? 아버지 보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치자 그러면 하나님 나에게 뭘 달라는 겁니까? 은혜 좀 주시라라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살 소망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그러거든요. 네 병은 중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가 없어요? 처방도 없어요. 고칠 방법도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가 돋게 하시냐면 새 살이 돋아서 네 상처를 고쳐주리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저 어렸을 때는 왜 그렇게 이렇게 옴이 걸려가지고 고약을 붙여야 이렇게 짜내거든요. 그런데 고약을 짜내면 이게 움푹 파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뭐가 돋습니까? 새살이 돋거든요. 근데 성도 여러분, 아프다고 함부를 잘라내지 않으면 병이 더 깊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함부를 도려내거든요. 그러면 도려낸 자리가 이게 비어 있잖아요. 그런데 비어있게 놔둔 게 아니라 뭐 하신다는 겁니까? 새살이 돋아나게 해주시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삼십 절, 일 절, 이 절 말씀에 책에 기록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삼 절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우리는 그냥 읽었겠지만 이게 말씀을 계속 읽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그게 뭐냐면 삼 절 말씀 그 서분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할 날이 오리니. 아멘. 성도 여러분, 내가 누구를?
내 백성을. 근데 이스라엘과 유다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해서 하나님이 앗수르에 망하게 하고 바벨론에 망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포로로 끌려가게 했는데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과 유다를 뭐라고 부르냐면 내가 내 백성을 돌아오게 할 날이 오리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유다를 포기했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불러주는 겁니까? 내 백성이라고 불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십이 절 말씀 결론도 그러거든요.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희는 너희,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이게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성도 십계명을 주신 것도 이것 때문에 주신 것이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이것 때문에 구원해 주신 거거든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자녀가 되리라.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가장 큰 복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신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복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그러니까 뭐 해야 되겠어요? 감사해야지. 그런데 그 복은 저리 팽개쳐불고 그것은 나중에 천국 갈 때나 필요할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뭘 달라는 거예요? 돈도 좀 주고 또 뭣도 좀 주고 맨날 달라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다 주셨거든요. 이번에 그리스 가가지고 고린도, 아테네 이렇게 돌아오는데 거기 가이드가 여자분이신데 그러시더라고요. 남편한테 명품백을 좀 사달라고 그런대요. 그러면 네게 아버지가 부자니까 네게 아버지한테 말하라는 거거든요. 그 네게 아버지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이 네게 아버지니까 네게 아버지는 부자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달라가지 말고 네게 아버지한테 달라해라 그랬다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그 가이드가 그러더라고요. 육체의 일은 육체로 풀고 영의 일은 영으로 풀기 때문에 가방은 네가 사줘야 돼 <laughs> 그랬다는 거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이 사모님이시더라고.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 아버지가 누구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거든요. 내 아버지가 하나님 되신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거거든요. 성도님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뭐라고 부르면 돼요? 아버지 하면 아버지가 다 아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새살이 돋게 하시는 가장 큰 복이 뭐냐면 내가 내 백성을 돌아오게 하리라. 그리고 나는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하는 은혜를 깨달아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인생 가운데 새살이 돋는 방법이 있는데 그때 뭐라고 하시면 되냐면 하나님, 하나님 내 아버지시잖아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면 새 은혜가 돋고 새 믿음이 돋아나고 새 살이 돋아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현재 상황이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이야기가 야, 남자가 해산하는 거 봤냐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남자들이 마치 해산하는 여인처럼 뭐에 걸려, 뭐에 질렸냐면 겁에 질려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들에게는 두려움과 평안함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현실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팔 절 말씀에 내가 네 목에 있는 멍에를 뭐 하겠다는 겁니까? 꺾어버리겠다라는 거거든요. 사람이 꺾어서 꺾어지는 게 아니라 누가 꺾어주셔야? 하나님이 꺾어주셔야 그게 깨뜨려지는 것이며, 그러면서 오늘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 목에 있는 멍에, 제 멍에를 깨준 것, 끊어주신 것은 누구를 섬기라고? 하나님 섬기라고. 병의 멍에를 풀어줘서 강건케 하신 것도 하나님 섬기라고. 우리 삶의 문제에서 풀어주신 것도 누구를 섬기라고? 하나님 섬기라고. 그리고 그가 세울 왕 다윗을 섬기라고. 이분이 나중에 누구십니까? 다윗의 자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거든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섬기라고 우리를 그렇게 구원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 문제만 해결해 주면 하나님 잘 믿겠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해결되면 잘 믿어요, 안 믿어요? 잘 안 믿어요. 사람의 본성이 그러거든요. 그런데 그은혜를 주신 것은 하나님 섬기고 예수님 잘 섬기라고 주신 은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를 잃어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십일 절 말씀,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내가 너를 구원할 거거든요. 그런데 무엇을 따라 징계해요? 그런데 법에 따라서 징계해야 돼. 왜냐하면 공의 하나님이시니까. 그리고 뭐냐면 죄값을 치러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코 뭐한 자로 여기지 않냐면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거든요. 그런데 그 값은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지불해야 돼요. 우리가 죄값을 지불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또 죄를 짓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죄의 값은 뭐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묻겠다라는 거거든요. 무죄한 자처럼 여기지 않으시겠다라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이 너희 네 상처는 고칠 수도 없어요. 그리고 내 부상은 중하고 내 상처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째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징계를 받아서 보내야 된다라는 거죠. 바벨론 포로로 보낸 이유는 너희들 병이 뭐하니까 너무 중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징계를 내려서 보내셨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반드시 뭐냐면 돌아오게 할 것인데, 그런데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오늘 예레미야 삼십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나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아멘. 뭐가 돋아나야 된다는 겁니까? 새살이 돋아나야 돼요. 근데 그 앞에 십육 절 말씀에 너를 탈취한 간자를 내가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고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를 노략물이 되게 하리라 라고 하신 말씀인데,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거거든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축복한 자에게 뭐 하시고? 축복하고, 저주한 자에게 뭐 하신다는 겁니까? 저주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복받을 방법이 있거든요. 우리 전부 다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러니까 뭐 해버리면 돼요? 목사 축복하세요. 꼴보기 싫어도 축복을 해줘. 그러면 하나님 뭐 하신다는 겁니까? 축복한다라는 거거든요. 또 꼴보기 싫다고 뭐 해버리면? 저주하면. 하나님의 자녀를 저주하면 뭘 받는다는 겁니까? 저주받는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상당히 무서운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불편하고 내가 힘든 사람이어도 뭐 하면 안 돼요? 저주하면 안 돼. 누구니까? 나도 하나님의 자녀고 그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니까 저주하면 안 돼. 왜냐하면 저주하면 내가 저주를 받아요. 그런데 내가 축복하면 뭘 받아요? 축복을 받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어서 죄값 때문에 징계를 받는 도구로 쓰이는 나라들이 있거든요. 앗수르와 바벨론이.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앗수르와 바벨론을 도구로는 사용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벌한 대로 노략물로 삼은 대로 뭐가 되게 한다는 겁니까? 노략물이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면서 네 살에서 뭐가 돋게 하겠다는 겁니까? 새살이 돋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새살이 돋아나면 나타나는 현상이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인데 거기에 사랑을 베풀고 사람들이 살 것이고, 그리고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오고 수가 줄어들지 않고 존귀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이 말씀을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새살이 돋는 은혜를 받으려 그러면 뭐 하면 돼요? 감사하면 돼요.
구원에 즐거워하면 돼요. 사랑하면 돼요. 존귀 여겨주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예수 우리에게 뭐 해주셨습니까? 서로 사랑하는 계명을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사랑하면, 아픈데도 사랑하면, 아픈데도 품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뭐냐면 새살이 돋아나게 해주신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라고 말씀하시고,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이 아니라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감사하면 뭐가 넘친다는 겁니까? 은혜가 더해서 넘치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데 새살이 돋는 은혜를 얻고 싶으면 우리가 뭐 하면 된다는 겁니까? 감사하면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아멘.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고 그랬는데, 이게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가 뭐냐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 말씀으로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마음을 품은 사람을 존귀히 여겨라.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자녀로 흠없이 살려고 하는 자들을 존귀히 여겨라 라고 하시고, 이제 가까운 말씀으로는 빌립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노라. 그러니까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사람을 어떻게 여기라는 겁니까? 존귀히 여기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오면 어떻게 여겨야 돼요? 존귀히 여겨야 돼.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가 새살이 돋는 은혜예요. 그러니까 곪은 것을 도려내시고 교회에 새살을 덮어주시는 은혜가 뭐냐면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사람들, 그러니까 성가대한 사람들 존귀하게 여겨주고, 뭐 차량 봉사한 사람들 존귀하게 여겨주고, 교사들 존귀하게 여겨주고, 예배인도자 구역장들 존귀하게 여겨주고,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사역자들을 존귀하게 여겨주는 것이 새살을 돋게 하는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거든요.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러니까 쓸 것을 도와준 사람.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헌신하는 분들 시기하면 안 됩니다.
헌신하는 분들 잘못했다고 정죄하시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어쨌든 잘하려고 한 건데 실수할 수 있잖아요. 못할 수 있잖아요. 그래도 그, 그들 뭐 한답니까? 존귀 여겨주는 것이 새살을 돋게 하는 은혜를 받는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곪은 상처가 그대로 있으면 고쳐지지 않습니다. 저도 어느 날 손가락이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왜 아플까 봤더니 손가락 마디에 염증이 생겼어요. 아무리 약을 발라도 안 돼. 그런데 어느 날 염증이 사라지니까 언제 아팠냐 하는 것처럼 없어졌거든요. 성도님, 하나님이 뭘 주셔야 돼? 은혜를 주셔야 되거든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날이 온다. 그날이 오기 위해서 내가 새살을 돋게 할 거거든. 그런데 그때 뭔 소리가 나냐면 감사하는 소리가 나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고 사랑하는 소리가 나고 존귀하게 여기는 소리가 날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성도님, 교회에 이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저 여러분들이 그렇게 헌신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무슨 소리만 들려야 돼요? 감사하는 소리만 들려야 돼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서로 즐거워하는 소리가 들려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도 간음한, 현장에 간음한 여인에 그러지 않습니까? 나도 너를 뭐하지 않오나니? 정죄하지 않오니. 그래서 정죄는 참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에 바로 보이거든요. 다른 사람 잘못은 내 눈에 잘 보여요. 그러니까 판단하고 말하기가 쉬워요. 근데 그걸 말한다 해서 바뀌어지는 게 아니라 뭐 할 때? 감사하고 사랑하고 존귀 여길 때 교회에 새 은혜가 생기고 새 소망이 생긴다라는 거거든요. 앞으로 여수노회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가까운 데 있는 교회도 지금 세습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교회들이 앞으로 많을 겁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이건 뭐 그 사람들 잘못이다 라고 하기 전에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도래할 수 있도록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우리는 뭐 하자는 겁니까? 감사하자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 떠나지 말고 끝까지 예수 붙들고 구원의 감격에 즐거워하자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서로를 귀히 여기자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하시는 새살이 돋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참 힘들고 어려운 세대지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굳건히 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채워주소서. 저도 처음 불러보는 찬양이거든요. 근데 가사가 좋아서 자, 우리 부교역자들 믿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악보를 띄워주면 함께.